자, 루미르 종목 코드 474170, 474170의 대응전략 종목 진단입니다. 자, 루미르 금일 3.87% 상승을 하면서 11,270원으로 종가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뭐 지난번에 종목 진단을 한번 드렸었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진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 뭐 공모가 12,000원짜리죠. 12,000원짜리고 지구 관측, 전파 센서, 위성 개발 전문 기업, 뭐 이렇게 현재 뭐 기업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뭐 최근에는 뭐 이 저항을 좀 뚫고 나가지 못하는 모습이었는데, 자, 금일 시간에서 9.94% 상승하면서 12,390원으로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현재 뭐 이런 긍정적인 모습은 보여주고 있으나 주의를 해야 되는 점은 역시 아직까지 이 루미르는 저항이 좀 만만치 않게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모습에서는 12,000원 위로 좀 뚫고 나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이런 모습 나왔는데 일단 시간에서는 12,390원 마감을 하면서 일단은 시간의 상에서는 뚫고 나간 모습입니다. 자, 하지만 이 종목의 차후의 저항선이 좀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저항을 본다면은 1차적으로 12,700원. 자, 12,700원이 저항이 좀 강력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루미르를 보유하신 분들은 자, 1차적인 저항을 제가 참고를 1차 저항 1차, 자, 1차로서 12,700원, 12,700원을 돌파를 하는지가 아니라 돌파 지지를 하는지를 확인하셔야 된다. 이게 중요하겠죠. 1차적으로는 이 부분이 중요하다. 그래서 12,700원을 뚫고 나가는 모습이 나오면은 추가적인 홀딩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12,700원을 돌파를 해서 주가가 대밀리거나 또는 뚫고 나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거나 뭐 이런 모습이 나올 때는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12,700원을 뚫고 나가는 그런 아주 좋은 모습이 나왔다 할 때는 2차적인 관문입니다. 자, 2차 관문으로서 중요한 가격은 자, 2차 관문이 14,000원입니다. 2차 14,000원. 자, 여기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뭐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뭐 확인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1차적으로 12,700원 선을 좀 확인하시고요. 이걸 뚫고 나갈 때는 그대로 홀딩을 해서 14,000원 선까지, 이 가격도 쉬운 자리는 아닙니다. 이 가격도 쉬운 자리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확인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하지만 12,700원을 뚫고 나가지 못하는 모습 또는 뚫었는데 다시 대밀린다, 이런 모습 나올 때는 매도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루미르의 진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